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정원 또 여기 3탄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예, 국민이군생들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도 20% 할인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많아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핑크 스팟, 예, 핑크 스팟, 예, 10,000원짜리. 여러분들 이거 물들으면 이제 물들은 거 보셨을 거예요. 엄청 예쁘게 들잖아요. 또 핑크 스팟, 예, 10,000원 하고요. 자, 예, 문가드니스 8,000원짜리입니다. 문가드니스 8,000원 합니다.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요거 10,000원 하고요. 화이트 스노우 10,000원. 자, 오늘 전 품목 20% 할인되고요. 예. 예, 러블리 베어, 예, 군생 좋네요. 이거 오랜만에 들어왔네, 이거. 아, 러블리 베어 16,000원 합니다. 자, 분은 지금 소개하는 분들은 다 12cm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러블리 베어가 이뻐요. 예. 자, 핑크로즈 10,000원 하고요. 핑크로즈 10,000원짜리입니다. 예, 블루 엘프 백금이고요. 자, 백금 어디 한번 볼까요? 밑에 보세요. 이렇게. 요게 커팅하면 여기 더 많이 나와. 예. 근데 또 내 말 듣고 하지 마세요. 이거 수영 이런 게 <laughs> 요거 따로 또 만들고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 10,000원짜리. 예, 얼굴수가 야가 제일 많네. 예, 두 개짜리인데 많네요, 얘는. 자, 축전 15,000원 하고요. 아, 이거 숫자가 많다. 얼굴수가 진짜 많네. 축전, 예, 15,000원. 자, 탈피 다 된 겁니다. 요거 노경금이고요. 예, 10,000원 합니다. 노경금 10,000원. 예, 레드 폴 8,000원입니다. 레드 폴 8,000원.
예, 물드는 거 보세요. 하엽 정리 하나도 안 했어요, 이것도. <laughs> 자, 레드폴 8,000원 되고요. 아, 슈미미트 3,000원. 3,000원. 근데 이게 군생이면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요런 것도 있고요. 요 난쟁이 다즈마한 데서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살짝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꽃이 피고요. 아, 우리 집에 슈미미티 진짜 한창 막 절정기야. 엄청 예쁘게 폈어요. 진짜. 자, 라디칸스입니다. 3,000원 하고요. 라디칸스. 요거 여름에는 요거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봄에는 또 꽃이 하얗게 막 하얀 흰색인가 뭔 색으로 또 꽃이 쫙 피고, 예, 좋죠. 요거는 라자가 금이고요. 15,000원 합니다. 라자가 금 15,000원짜리 15,000원이고요. 아, 그린 서프, 예, 10,000원. 예, 14cm 분이고요. 그린 서프, 예, 꽃 이렇게 피어요, 이것도. 자, 14,000, 예, 10,000원이고요. 그린 서프 10,000원. 달개비, 예, 12,000원입니다. 아, 색이 너무 예뻐요. 색이 아주 아주 보라공주 보라색으로 막 들어가지고, 예, 골든 글로우 금이고요. 10,000원입니다. 골든 글로우 금 10,000원. 자, 2두짜리도 있고, 요거는 얼굴의 수가 4개나 되고요. 자, 금이어서 색도 예쁘네요. 아, 신디, 예, 신디 10,000원 하고요. 아주 초록초록한 것도 있고, 물이 이제 여름이라 다 빠졌네요. 이것도 짙게 자주색으로 물드는 애인데 보라색 좀 비슷하게. 자, 핑크벨 금입니다. 8,000원이고요. 핑크벨 금 8,000원 합니다. 자, 무지개 여신, 예, 8,000원 하고요. 2두짜리 무지개 여신 8,000원. 아, 황홀한 연꽃이고요. 요거는 10,000원이네요. 요거는 12cm 분에 한가득 찼어요. 이렇게. 자, 황홀한 연꽃 10,000원.
자, 아모르 파티 3만원 합니다. 아모르 파티 3만원. 요 가운데 나오는 거 보세요, 아가들. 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다. 이것도 지금 발화가 막 되고 있고, 예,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자, 아악목, <laughs> 사랑목이네. 아악목 아니고. 자, 15,000원. 예, 사랑목 15,000원 하고요. 자, 15,000원짜리 목대도 싫어하고 좋네요. 자, 레티지아. 자, 레티지아 2만원 합니다. 레티지아 2만원짜리고요. 완전 이렇게 큰 거. 자, 2만원짜리 레티지아입니다. 자, 펑킨 8,000원 하고요. 펑킨 8,000원짜리. 예. 이것도 자고 잘 달아요, 펑킨도. 아, 롱기시마 벨바라 10,000원. 롱기시마 10,000원 합니다. 봄 될 때 우리 롱기시마 엄청 색이 예뻤는데 이것도 이제 그때 가야 물드는지 겨울에 물들겠지 아마. 롱기시마. 자, 롱기시마 요거 10,000원짜리입니다. 금옥 5,000원 하고요. 네, 5,000원. 들고 보여주려고 해도 이거 뭐 부스러질까 봐도 겁난다. 한번 들고 보여드려야 되지. 아, 5,000원짜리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것도 금이에요, 금. 예, 청목이 이제 금으로 변한 건가? 금인가? 뭐 모르겠네. 예. 자, 5,000원이고요. 아, 잼스톤. 이 아이는 잼스톤 8,000원입니다. 8,000원 하고요. 잼스톤. 예, 8,000원짜리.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5,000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예, 5,000원짜리.
피치스 향크림 10,000원 하고요. 10,000원 하고요. 자, 홍등 6,000원짜리 입니다. 홍등 6,000원. 예. 여기는 매직잼 골드고요. 10,000원 하고요. 매직잼 골드 10,000원입니다. 자, 이미인 5,000원 합니다. 이미인 5,000원 하고요. 예, 이미인 5,000원짜리. 자, 이렇게 목동입니다. 목은동이. 미싱유 8,000원 하고요. 자, 2도짜리 8,000원. 신데렐라 10,000원 합니다. 신데렐라 10,000원짜리고요. 자, 온슬로 10,000원 합니다. 온슬로 10,000원짜리. 예. 이거 얼굴 수 좀 보세요. 이거 머리수가 이렇게 많아요. 자, 온슬로 10,000원 하고요. 마디바 5,000원짜리 있네요. 5,000원. 마디바가 5,000원짜리도 있고, 이렇게, 예, 호빗 6,000원. 호빗 6,000원 하고요. 블루 엘프입니다. 4,000원. 예, 4,000원 합니다. 4,000원. 블루 엘프 4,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양진이, 예, 10,000원짜리 양진이입니다. 자, 양진이 10,000원 하고요. 자, 사랑미인, 예, 정말 사랑스럽고 미인이네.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입장이 예뻐요. 자, 6,000원 합니다. 사랑미인 6,000원 하고요. 6,000원짜리 사랑미인. 원종 라라, 예, 2,000원, 20,000원. 원종 라라 20,000원. 예, 20,000원짜리 원종 라라고요.
집시금 15,000원. 예, 집시금 15,000원 하고요. 요 아가 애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핑크 라이너 30,000원 합니다. 핑크 라이너 30,000원. 자, 웨딩 40,000원짜리 있고요. 웨딩 40,000원. 이 아이는 호베이금, 예, 호베이금, 예, 30,000원. 호베이금은 30,000원짜리 있습니다. 목대가 아주 실하네요. 자, 호베이금 30,000원짜리고요. 자, 알사탕 50,000원. 50,000원 하고요. 아, 밑에 이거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목대들이 다 실해요. 아주 실하게 다 다구지게 생겨가지고 그냥. 예. 자, 알사탕 50,000원짜리입니다. 이거. 릴리패드 이거 12,000원 하고요. 12,000원 릴리패드. 목대가 쭉 올라와서 위에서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릴리패드 12,000원짜리고요. 아, 런요니, 예, 런요니 10,000원 합니다. 10,000원짜리 런요니. 레몬로즈 금 12,000원 하고요. 12,000원짜리. 아, 스파이시 10,000원. 스파이시 10,000원짜리고요. 아, 10,000원짜리 2도 3도 막 그러네요. 자, 로잘리아 8,000원. 로잘리아 8,000원짜리입니다. 이거. 예, 파스텔 철화 3,000원. 3,000원짜리도 있고. 예. 파스텔 철화 3,000원. 예, 사바 하나 3,000원입니다. 사바 하나. 아, 사바 하나 3,000원 하고요.
외두로 되어 있는 건 얼굴이 이렇게 큼직하고요. 2두짜리들. 자, 2두짜리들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사바나 3,000원짜리. 집시 2만원. 2만원 한답니다. 이게 뭐 억수로 이거 수영 잘 해가지고 멋있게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2만원짜리. 자, 집시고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집시입니다. 자, 러브철화, 예, 35,000원 하고요. 러브철화 35,000원 대품. 예. 러브철화 35,000원짜리 대품 있고요. 솔라, 예, 솔라 이것도 12,000원짜리네요. 자, 솔라입니다. 여기는 당인금이고요. 12,000원 합니다. 당인금 12,000원. 자, 당인금 12,000원. 목대가 쭉 올라왔네요. 당인금 12,000원짜리고요. 자, 이 아이는 블루걸스, 예, 8,000원 합니다. 블루걸스 8,000원짜리. 예, 프릴 있는 애입니다. 프릴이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12,000, 아니, 12,000원 아니고 당인금이 12,000원이고요. 블루걸스 8,000원 합니다. 8,000원짜리고요. 미인경, 예, 6,000원 하네요. 미인경 6,000원. 미인경 6,000원짜리. 얼마나 무겁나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 예. 목대가 희한하죠? 목대가 탄실하네. 자, 6,000원짜리 미인경입니다. 미인경 6,000원짜리고요. 라울, 예, 라울이 요거 3,000원 하네요. 3,000원. 아, 여기는 큰 것도 있지만 제일 작은 거 한번 꺼내 볼게요. 어떻게 생겼나 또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자구 많이 나오죠. 나와요. 3,000원. 예, 3,000원짜리. 자, 네, 빨간 포트에 있는 라울입니다. 3,000원 하고요.
큐빅 프로스티 요거 2,000원 하네요. 다구지인데 2,000원. 이것도 빨간 포트에 있는 거. 목대가 좀 생겼네요. 묵은 아이입니다. 금방 이 꼬지야 키운 거 아니에요. 요거는 조금 묵었어요. 목대 보니까. 자, 2,000원짜리. 예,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 2,000원짜리부터 시작해서 3,000원짜리, 5,000원, 6,000원, 가지 숫자도 많고, 예, 저렴이들 많아요. 게다가 또 20% 할인도 했고요. 자, 오늘도 예쁜 아이들 잘 보시고 집에 가시길 바랄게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